안녕하세요, 유월이입니다. 오늘은 가볍게 현재 많이 하는 덱들에 대해 가볍게 소개해 볼 건데요. 각각의 덱들을 세 가지 정도로 나눠서 얘기해 보려 합니다. 먼저 첫 번째, 핵심 유닛, 두 번째, 삼성작의 필요 유무, 세 번째, 구렙의 가능성입니다. 첫 번째, 선봉진덱입니다. 선봉진덱의 핵심 유닛은 진과 애쉬, 룰루 정도인데 초중반에 진 이성이 잘 풀렸을 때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진덱의 경우 후반에 많이 약한 화력을 보이기 때문에 덱에 겹치는 사람이 있으면 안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템의 경우 진을 가장 먼저 맞춰주시는데 인피, 라위, 루난 중 2개 이상을 맞춰주시는 게 좋고, 공격을 잠시 동안 못하게 하는 CC기를 가진 챔프가 많으면 수은, 잠입자 덱이 많은 것 같다 하면 가엔 정도를 가주시면 좋습니다. 템들의 경우 대검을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초밥에선 대검을 우선적으로 가져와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덱은 삼성작을 할 만한 것은 애쉬나 선봉대 정도가 있겠고, 이 덱을 혼자 간다면 진 또한 충분히 삼성을 노릴만 하다고 봅니다. 진이 삼성이 찍힌다면 충분히 1, 2등을 노려볼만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연승으로 피관리를 잘해서 순방을 노려야 합니다. 진이 삼성각이 안 보인다면 구렙을 가서 쓰레쉬를 넣고 블츠나 초가스와 같은 CC 챔프들을 이성작을 하여 변수를 늘려가면 됩니다. 그리고 4라운드에 센 덱이기 때문에 4라운드에 빠르게 진 이성을 붙여 상대방들의 피를 깎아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5라운드쯤부터 힘이 빠진다면 구렙을 보시면서 최대한 버텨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 메카 잠입자 덱입니다. 샤코와 카이사가 핵심 유닛입니다. 현재 맞추면 가장 강하다고 할 수 있는 덱 중 하나로 꼽히는데요. 이 덱은 샤코와 카이사의 삼성작이 중요합니다. 그 외에는 애니나 럼블의 삼성작을 같이 봐주시면 좋습니다. 샤코의 템으로는 인피, 라위, 루난 중 하나와 피바라기 그리고 가엔을 맞추시면 좋습니다. 카이사의 템으로는 대천사, 모렐로를 추천드리고요. 뒤집개가 있다면 카이사에게 폭파강 시너지를 주면 정말 좋습니다. 샤코가 카이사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대검을 위주로 가져와 주시면 됩니다. 이 덱은 9렙을 가는 것보다 7렙이나 8렙에서 카이사, 샤코, 럼블의 삼성을 봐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렙업보다 7렙에서 reroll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덱은 메카 법사입니다. 이 덱의 핵심 유닛은 신드라, 벨코즈입니다. 이 덱도 9렙을 보기보다 신드라의 삼성을 봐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7렙과 8렙에 신드라 삼성을 reroll을 통해 노리면 됩니다. 신드라의 템으로는 대천사, 라바돈, 가엔, 성배 정도가 되는데 최대한 대천사를 많이 만들수록 좋습니다. 벨코즈의 템도 대천사, 라바돈, 가엔, 성배가 좋습니다. 뒤집개가 있다면 별수호자 시너지를 주는 것도 좋고 벨코즈의 궁이 많이 끊기기 때문에 수은도 좋다고 봅니다.
네 번째 덱 공쌈매입니다. 핵심 유닛은 벨코즈, 초가스 정도라 할 수 있고요. 템은 벨코즈를 맞춰주는 게 중요해서 연운 위주로 집어와서 대천사, 수은, 라바돈을 만듭니다. 나머지 템을 조합해 탱템을 만들어 초가스를 주면 됩니다. 이 덱은 벨코즈만 삼성을 만들려 하면 되는데 벨코즈가 워낙 인기가 많기 때문에 삼성이 안 될 것 같다 하면 구렙을 가서 법사 3개 정도 챙겨서 4법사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덱 쌈총입니다. 핵심 유닛으로 징크스, 미포가 있고요. 징크스의 삼성을 봐주시면 되는데 힘들어 보인다면 구렙을 가서 K를 넣고 발키리 시너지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템은 징크스와 미포만 봐주시면 되고 평타를 기반으로 하는 덱들이 많기 때문에 루시안보다 그레이브즈를 추천드립니다. 루시안에게 징크스 미포템을 넣어주시고 빌드업 하시면 됩니다. 징크스의 템은 거학, 레드, 루난, 고연포, 구인수, 파쇄검, 라위 중에 먼저 뜨는 걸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거학이 이 중에 가장 좋습니다. 인피의 경우 템이 남지 않으면 웬만해서 만들지 않는데 징크스에게 이 템은 되게 별로이기 때문에 만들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미포의 템은 수은, 대천사, 라바돈, 쇼진, 가인 등이 좋습니다. 특히 궁이 끊기지 않게 하는 수은과 궁을 빨리 쓰게 하는 대천사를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공쌈총입니다. 핵심 유닛은 벨코즈, 징크스이고요. 다른 덱들과 마찬가지로 삼성작이 가능하다면 징크스와 벨코즈를 봐주시고 안된다면 구렙을 가서 방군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징크스와 벨코즈의 템은 동일합니다. 일곱 번째 마약 검사입니다. 이 덱도 맞추면 1tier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강력하고요. 핵심 유닛은 이렐리아와 케일입니다. 제가 주로 하는 덱으로 게임을 많이는 못하고 있는데 최근에 연승을 달릴 만큼 좋은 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렐리아의 템의 경우 인피, 라위, 가엔, 히바라기, 대천사 정도가 매우 잘 어울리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템으로는 인피, 인피, 가엔이라 보입니다. 뒤집개가 있다면 이렐에게 잠입자 시너지를 주면 매우 좋습니다. 잠입자 시너지를 받은 이렐은 마나 약탈자라는 시너지 때문에 뒷라인이 궁을 못쓰게 하고 딜러를 빠르게 자르기 때문에 매우 좋습니다. 케일의 템의 경우 스태틱, 구인수, 고연포, 가엔, 모렐로, 루난, 총검, 정손, 수은 등 어울리는 템이 매우 많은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케일템으로는 스태틱, 스태틱, 구인수를 추천드립니다. 스태틱을 초반에 만들어 놓으면 자야에게 주어서 초반 피관리도 쉽고 후반에 구인수로 인해 케일의 공속이 매우 높기 때문에 스태틱의 딜이 크게 들어가 추천드립니다. 고연포를 거의 안 주는데 그 이유가 배치를 다음과 같이 하시면 케일이 보호될 뿐더러 딜 로스도 없기 때문에 고연포를 주지 않고 고연포 재료인 곡궁 2개로 다른 템을 만드는 것을 선호합니다. 제가 케일에 유독 자세히 설명하는데 그 이유는 마약 6검사 덱의 핵심이 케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렐리아가 더 핵심일 경우 혹은 인피가 잘 나왔을 때, 이렐이 빠르게 이성이 붙었을 때 등은 9렙에 에코를 넣어 쌈사이버를 맞춰 이렐의 캐리력을 높여줍니다. 케일이 핵심일 때는 9렙을 가면 쓰레쉬를 넣어서 변수를 추가하고 카사딘을 빼거나 미포를 넣어 발키리 시너지를 채워줌으로써 케일의 캐리력을 높여줍니다. 삼성작의 경우 카사딘이 잘 나올 때 카사딘을 삼성작을 하거나 대부분 케일과 이렐리아 삼성작을 합니다. 케일과 이렐은 인기가 매우 많아서 삼성작이 힘들어 나올 때마다 집어주면서 9렙을 먼저 보고 후반에 케일과 이렐을 사용하는 덱들이 죽었을 때 reroll을 해서 모아주시면 좋습니다. 여덟 번째, 6사이버 덱입니다. 사이버 덱도 현재 강력한 덱이라 1tier라고 생각되어지고요. 핵심 유닛은 이렐리아, 케일, 에코 정도가 되겠네요. 가장 먼저 신경 써야 할 템은 이렐리아의 템입니다. 6검사 덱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케일 캐리는 6검사 덱이 좋고 이렐 캐리는 사이버 덱이 좋습니다. 추천템은 동일하고요. 사이버는 템이 있는 유닛들의 능력치가 상당히 올라가기 때문에 케일에 집착하기보다 그때그때 만들어 피관리를 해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 루시안의 레드, 에코의 모렐로, 피오라, 레오나, 바이, 서풍 이런 식으로 9렙을 갈 수 있다면 케일의 템이 있을 때 미포를 넣고요. 케일의 캐리력이 낮다면 이렐 이성 2개를 넣거나 쓰레쉬를 넣어 변수를 추가합니다. 아홉 번째, 수호자 신비술사 덱입니다. 핵심 유닛은 신짜오, 라칸이라고 생각하고요. 신짜오의 템은 거인의 결의, 덤불조끼, 용의 발톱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데 맞추지 못한다면 가엔, 구인수, 이원 충격기 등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라칸의 템으로는 모렐로, 가엔, 쇼진이 좋고요. 마지막으로 소나는 대천사 하나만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이 덱은 무조건 삼성작을 해야 하는 덱입니다. 운이 좋다면 신짜오, 라칸, 소나, 니코 등을 모두 삼성을 다 만든다면 1등도 노려볼 수 있는 덱입니다.
이 덱은 초반에 연패를 타고 필요한 신짜오, 라칸, 소나만 챙겨줍니다. 다른 신비술사들은 비싸기 때문에 중후반에 집어주고요. 이렇게 해서 연패로 모은 돈으로 레벨업하지 않고 5렙을 가고 50원 이자로 계속해서 reroll을 해주시고 신짜오, 라칸, 소나가 다 삼성이 찍힌다면 레벨업을 해서 카르마나 니코 등을 모아주시면 됩니다. 이 덱은 5렙 reroll에 많은 돈을 투자하기 때문에 9렙은 절대 못 볼 것 같고요. 보통 7, 8렙까지 가는데 삼성작이 잘 됐다면 레벨이 낮아도 충분히 1등은 노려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10번째, 별수호자 법사덱입니다. 요즘 해외에서 넘어와서 뜨고 있는 덱인데 핵심 유닛은 신드라와 벨코즈입니다. 공쌈매 덱에서 알려드린 것처럼 템은 신드라와 벨코즈 모두 동일하게 봐주시면 되는데 이 덱은 빌드업을 할 때 아리에게 템을 넣어주면 피관리가 잘 됩니다. 삼성작은 신드라와 벨코즈를 봐주시고 다른 잘 뜨는 유닛이 있다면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 발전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